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안테나 꼽는 데가 있고, 전원, 그 다음에 아답터 전기선 꼽는 데가 있고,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line in, 믹스 콘솔에서 출력 단자 RL이 여기에 꼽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꼽아두고, 자, 이렇게 해서 요 지금 현재 세팅 끝입니다. 이렇게 안테나부터 전원을 on 시키기 전에 안테나부터 먼저 꼽아야 됩니다. 꼽고, 자, 안테나 선을 연결하고, 이쪽에 안테나 선을 연결하고, 자, 전기 스위치를, 전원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. 켜고 딱 켜면은 세팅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불이 들어오면서 여기에 있는 노브를 버튼을 한번 눌리면은 맨 처음에 1번은 라디오 주파수 맞추는 거, 여기 눌리보면 라디오 주파수 88.8로 맞춰져 있습니다. 88.8. 그 다음에 2번은 오디오 볼륨 60으로 맞춰놨습니다. 다시 나오고, 3번은 마이크 볼륨은 필요 없습니다. 통과. 아마 이 세팅 자체는 50으로 맞춰져 있을 거예요. 통과. 그 다음에 파워. 이 RF 파워라 하는 것은 주파수 거리입니다. 얼마만큼 거리를 보낼 것인지 보면은 13W 정도 해놨습니다. 원래 요 기계는 25W까지 쌀 수가 있는데, 또는 모노, 저는 스테레오로 선택해 놨습니다. 이 손대피가 통과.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이건 손 안 댔습니다. 그냥 3.0 되어 있어요. 무트가 되고 8번 EXIT, XS 빠져나오는 거, 여기서 이제 빠져나오면은 여기 설정이 되는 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. 다시 차에 가서 88.8로 맞춰 보겠습니다. 88.8 지금 현재 아무도 없거든요. 89.5 불교 방송 호수 88.8 되죠. 이렇게. 자, 이 체크 안테나를 지금 안 꼽았거든요. 그러면 이는 경보음이 뜹니다. 지금 이제 안테나를 안 꼽았거든요. 경보음이 뜨죠. 이런 경우는 안테나를 항시 먼저 꼽고 사용을 하면은 이 소리가 안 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요. 안테나를 결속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꼽았는데, 자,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. 소리 나나 안 나나 한번 보겠습니다. 켰습니다. 88.8 되어 있고, 소리는, 오디오 소리는 60이고, 마이크 소리는 50. 자, 14W 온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소리가 안 나죠. 그러니까 항시 전원을 켜기 전에, on 하기 전에는 안테나 선부터.